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6장입니다. 찬송 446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28장입니다. 구약 787면 욥기 28장입니다. 1절부터 우리 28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대로 끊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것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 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의 제단을 쌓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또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28장은 참 흥미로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지혜의 송가라 할 만큼 지혜를 높이 찬양하고 있죠. 근데 재미난 것은 마치 이 지혜를 채광 작업과 광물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때까지 욥은 세 친구들과 지루할 만큼 세 번째 논쟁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또 했던 말 또 하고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이 그 엎치락 뒤치락 공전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또 날쌘 공방, 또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서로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서로 획기적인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욥이 왜 이 부당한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친구들도 명확하게 설명을 잘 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욥 자신도 갈수록 의문만 쌓이고 마음이 답답해져 갔습니다. 자, 이렇게 논쟁이 세 번째까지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에 새로운 국면이 필요했습니다. 뭔가 이 분위기를 바꿀 필요가 생겼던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욥기의 저자는 욥으로 하여금 지혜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치열하게 이 세 친구와 욥이 치열한 논쟁 가운데 한계에 부닥쳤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것을 오늘 욥기의 저자는 무엇으로 접근하고 있느냐? 지혜가 없기 때문이다. 지혜의 부재에서 온 것이다. 이런 더 이상 우리가 왜 이런 문제를 타개하지 못하느냐? 지혜가 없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이 지혜를 얻는 길만이 지금의 난관을 뚫고 어떤 결정적인 해결의 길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28장은 욥이 잠시 멈추어서서 지금까지 진행되어져 온 이 논쟁을 반성함과 동시에 지금까지 씨름해온 실존적인 어떤 질문을 어떻게 앞으로 타개할 것인가, 그것을 모색하고 그 분위기를 전환하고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혜는 어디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28장의 주제는 명확하고 선명합니다. 자, 인간이 지혜를 찾아서 아무리 헤매도 그 지혜는 감춰져 있어서 찾을 길이 없다. 자, 인간이 광물과 보석을 캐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갖가지 수고와 어려움을 감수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보석은 끝끝내 다 찾아내고야 마는 것이지요. 자, 그러나 진정한 지혜는 이렇게 고생한다고 해서 마치 보석을 캐내듯이 온갖 수고를 한다고 해서 얻어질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지혜는 금은 보석을 사고 팔듯이 할 수 없으며 값을 따질 수 없을 만큼 귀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욥이 찾고 있는 이 지혜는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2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28절 시작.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자, 오늘 욥의 대답이 뭡니까? 결론부에 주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는 것이 지혜를 얻는 비결이다. 할렐루야. 오늘 이것이 주제입니다. 오늘 28장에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가 악에서 떠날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얻게 된다.
자, 오늘 28장의 1절부터 11절에 보면 당시 이 욥이 살던 당시에 여러 가지 채광과 제련 기술에 대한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 지혜를 찾는 모습을 마치 그 당시의 광물 캐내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참 재미난 묘사를 하고 있죠. 자, 이 보물이 있는 장소는 집 근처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주 사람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 또 심지어 야생 짐승들도 알지 못할 만큼 아주 깊은 곳에 감추어져 있다. 그래서 숙달된 광부들만이 또 줄을 달아매고 땅 깊은 곳으로 들어가지요. 심지어는 그 용암이 끓고 있는 그 중심부까지, 아주 심연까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온갖 고생을 하고 힘든 여정을 거치지만 그래서 찾아내지요. 자, 오늘 욥이 이 광부와 채광 기술을 통하여서 이 과정을 나열하고 설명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자, 12절부터 14절 보면, 자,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슬기 있는 곳은 어디인가? 세상의 보물은 이렇게 해서 찾아낼 수 있지만은 오늘 참된 지혜는 이렇게 광물을 찾아내듯이 보석을 찾아내듯이 찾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혜는 그 장소도 그 길도 도무지 발견될 수 없는 아주 깊은 곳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욥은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에서 지혜는 어떤 값을 치르고도 살 수 없으며 지혜는 금을 주고 살 수 없고 은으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다. 자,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최고가의 13가지 보석의 이름을 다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도 가장 귀하고 구하기 어려운 최상급의 비싼 귀금속이었습니다. 13가지의 보석들. 자, 그런데 이 보물들 가지고도 계산하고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지혜는 값을 따질 수 없고 어떤 보물로 사고 팔 수 있는 성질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오늘 친구들에게 오늘 말하고 있는 이 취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친구들이 지금까지 세 번째까지 설전을 펼치면서 자기에게 제공하고 있는, 친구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욥이 정말로 얻기 원하는 참된 지혜는 훨씬 못 미치는 것이죠. 오늘 욥의 의도가 어디 있습니까? 진정한 지혜는, 참 지혜는 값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귀하다. 함부로 너희들이 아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다. 자, 다분히 이것은 누구를 겨냥하고 있습니까? 마치 똑똑한 듯이 지혜롭다는 듯이 이때까지 욥을 훈계하고 가르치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논리로 욥을 가르치고 있는 이 욥의 세 친구를 향한 겨냥하고 있는 말이란 것이죠. 너희가 지혜롭다 하지만 내가 추구하고 있는 진정한 지혜는 그 정도의 수준의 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진정한 지혜는 인간에 의해서 발견될 수 없는 것이다. 너희가 아는 수준의 그 정도가 아니란 것이죠. 인간의 계산으로 따질 수 없고. 자, 그러면 이 지혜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자, 23절, 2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이 말이 무엇입니까? 땅끝까지 살피시고 온 우주를 꿰뚫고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이지요. 네. 그 지혜의 장소, 지혜에 이르는 길, 그 모든 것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람도 아니고 어떤 자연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욥은 이 지혜의 원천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에서 찾고 있습니다. 자, 25절부터 27절 보면 욥은 이 지혜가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방법으로 신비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네 가지 창조 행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가 뭡니까? 바람의 강약을 하나님이 달아보시고, 물의 분량을 달아보시고, 비가 내리는 규칙을 세우시고, 또 천둥 번개가 치는 방법을 정하시는 바로 그때에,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그때에 지혜도 하나님께서 함께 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면 이는 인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인간이 만들어낸 관념이나 이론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구체적인 창조를 통한 선물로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내가 노력해서, 내가 공부해서, 내가 뭔가 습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결론부가 어디 있습니까? 28절이죠. 오늘 하나님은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너희가 악을 멀리하는 것이 슬기로움이다. 자, 인간 그 자체로는 이 진정한 지혜에 도저히 접근조차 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가장 근사치로 접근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악을 멀리하는 데 달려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욥기 1장 1절, 1장 8절, 또 2장 3절에 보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셨어요. 자, 오늘 28장을 읽어보다 보면 뭐가 연결이 되죠? 그 앞부분 보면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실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난 사람이라고 욥을 칭찬한 것과, 오늘 28절에 보면 우리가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여러분, 뭐가 느껴지십니까? 오늘 친구들 앞에서 너희들이 아무리 나에게 뭐라고 해도 자신이야말로 참 지혜를 간직한 사람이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것은 어떤 인간의 지혜, 어떤 인간의 논리, 어떤 인간의 신학, 어떤 인과응보론에 의해서 오늘 친구들의 그런 지혜죠. 세상적인 그 틀 안에 있는 그런 세상적 지혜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신의 지혜를 차별화시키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지혜와 나의 지혜는 다르다. 오늘 욥의 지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다. 이게 진짜 지혜다. 너희가 세상에서 습득한, 세상에서 이해하고 세상의 논리, 그것은 참된 지혜라 할 수 없다는 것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이론, 세상의 여러 가지 이 땅으로부터 이 지혜를 찾아내는 너희들과는 나는 다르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았다 하는 것을 비교하면서 말을 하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이 28장을 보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안 되죠. 우리가 아유, 자기 잘난 체 하는구나. 결국은 뭐 자기가 지혜롭고 자기가 똑똑하단 말이구나. 그게 아니죠. 오늘 우리가 28장을 보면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신앙의 인물들 다 지혜로웠지만 어떤 한순간에 무너질 때가 있었습니다. 한 번 지혜로워졌다고 영원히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혜하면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지혜왕 솔로몬이죠. 그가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했을 때 그가 구했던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부귀 영화와 장수의 축복까지 엄청난 축복을 더해 주셨어요. 자, 근데 그 축복이 영원했습니까? 아니죠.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 숭배하고 죄악 가운데 빠졌을 때 하나님의 지혜가 거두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거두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 솔로몬의 노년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의 삶이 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순간에는 우리가 지혜로운 것 같지만 어떤 순간에는 굉장히 형편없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우리가 추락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사모하고 사모해야 될 최고의 선물이 무엇일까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죄악 세상, 이 험한 세상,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뜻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아침에 사모함으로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죄악을 이길 수 있는, 또 하나님께서 지혜의 복을 주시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귀와 영화와 또 장수의 축복은 덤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 지혜를 사모합니다. 이 땅의 지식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참지혜가 오늘도 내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살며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 지혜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로운 척하지만은 때로는 한없이 무너지고 어리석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참된 지혜는 오늘 욥이 고백하듯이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는 축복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했을 때 하늘의 지혜가 그 안에 충만하여져서 이 땅 위에서 놀라운 복을 누렸지만은 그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 떨어졌을 때 하늘의 지혜가 거두어져서 결국은 그 인생이 추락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죄악된 세상, 험한 세상 살아갈 때에 내 생각과 세상 논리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어떤 계획과 내 생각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기도의 골방에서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지혜를 부어주시어서 하나님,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지혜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광을 우리 주님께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